やれふやむ <noise> 未来の失敗なぜ森村あんなのと式紙集色紙のち戦時には戦後は式紙 잠깐 유니버셜 컨트롤에 이해 가지고 사와타리 미야코가 그러니까 얘가 사라졌는데 이번엔 등장을 하네요. 우미 그, 아. 그 유니버설 컨트롤이 그 2020년도 2025년도에 간 기억을 다 삭제했구나. 우 이 아크는 기억 못 하고 있어. 기억을 못 한다기보다, 거기에 갔던 일을 마치 없었던 일처럼 기억이 왜곡되어 있어. 며칠 동안 학교를 쉬었을 텐데, 학교에 갔었다고 생각하고 있고, 정말로 이걸 그 지하의 컴퓨터가 저녁 무렵, 너가 기억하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미야코에게 있어서는 그 조난 자체가 없었던 일이 됐고 신노노메 선배는 내 얼굴조차 기억 못 하고 있거든. 관리 관리되어 있다고 세키가하라가 말했던 건. 설 이건가? 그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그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이 사람들도 다들 관리되고 있다는 거야. 우리 엄마 도시 사람들도 관리되고 있어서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 걸지도. 그지하이 컴퓨터라면 분명 답을 알고 있을 거야. 나거기로돌아갈게나안 돼, 안안 된다고. 안드로이드가 어슬렁대고 있었잖냐 엄청 어, 그러다아호죽어애 에초에 어떻게 갈 건데? 게트를아사용하면그 시대로 갈수있어쓸수있긴해 모리무라는 도와주지 않을 거고. 신호놈의 선배는 어쩐지 경계하는 눈으로 보고 있었어. 어 걔를 찾아서 진정해 잘 생각해봐 그 지하의 기계가 위험한 거면 어쩔래 게다가 또 조, 조난당하면 돌아온다는 보장도 없고 분명 너의 말이 맞긴 해잘 생각하는 게 좋겠지만 그건 그렇고 너왜 그렇게 반대? 아 혹시 내가 그렇게 걱정되냐? 어, 엄청 소중한다던가? 멍청아. 뭐 오메가 죽는 건내 네 마음인데 죽으면 이야기를 들어준 내 마음이 안 좋잖냐? 그럼 이렇게 무슨 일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라고 어차피 나한라 같이 생각해줄 테니까 아무튼 서두르지 마. ちょっと待っ,って待、ま、こて待こて待っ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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てって待っって待って待って待えて待っって待って待っっ 아. 어떻게 얘는 맨날 당하기만 하면서 마음대로 해라. 혼자서 가는거야? ま何 ㅎ,

자, 근데 여기에서 그 뭐냐 안 기사락이 안드로이드였던가? 그쿠라베 타마오 안드로이드였던가? 여기에 버려져 있었고. 일단 살펴 보도록 합시다. 게가기게가나타나 <목소리>

나좀 도와줘야겠는데? 이걸 이렇게?